네, 드디어 늑대게임 어나더 팔 장 늑대 데스매치 마지막 이야기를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죠. 늑대 데스매치 진행. 제팔 장 늑대 데스매치. 문 앞에 또 문이 있네. 라스트 도어라고 쓰여 있어.
축하합니다. 드디어 도착했군요.
이 문이 마지막 탈출의 문이다. 이걸 열면 밖으로 나갈 수 있지. 잠깐만.
예?
이제 남은 사람은 세 명밖에 없어. 세 명으로는 늑대 게임이 성립되지 않는 거 아니야? 그렇네요. 늑대가 남은 사람들 중 한 명을 죽이면 늑대 재판 때엔 두 명만 남게 될 거예요. 두 명이 되면 투표는 무조건 일 대일로 나뉠 거고, 그러면 늑대 재판은 성립되지 않는데.
그러게, 저기 어떻게 할 거야? 물론 그거에 대해서도 생각하고 있답니다.
지금부터 남은 너희들은 늑대 데스매치를 할 거다. 늑대 데스매치? 너야 그건.
뭔가 엄청난 것 같아. 규칙은 간단합니다. 남은 세 명은 간단하게 서로 죽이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아남은 한 명이 탈출할 수 있는 참신한 규칙입니다.
뭐라고? 서로 죽이라는 거야?
그리고 저희가 드리는 서비스입니다.
갑자기 눈앞에 권총이 놓였다. 각자 하나씩인 듯 했다. 탄은 여섯 발밖에 없으니 주의해라. 난 눈앞에 있는 권총을 쥐었다. 여기까지 와서 결국 나갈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뿐이라는 거냐?
마지막으로 서로 죽이라니 모처럼 다들 친해졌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점, 지금부터 숫자가 적힌 카드를 뽑아주세요. 그 숫자 순서대로 이 방을 나가주시면 됩니다. 이 방을 나간 시점부터 늑대 데스매치가 시작됩니다.
뭐 뭘 뽑아도 똑같겠죠? 그렇지. 일 번. 당신의 카드는 일 번입니다. 내 카드는 일 번. 즉, 내가 맨 처음으로 여길 나갈 수 있다는 건가? 솔직히 두 사람은 머리도 꽤 좋아. 그리고 특히 주의해야 할 사람은 린타로야. 이 녀석이 무슨 짓을 할지 모르겠어. 그렇다면 내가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은 무척 낮아. 하지만 지금은 그런 걸 생각할 여유가 없어. 이 상황에서 맨 처음 이 방을 나갈 수 있다니 조금 운이 좋은걸?
그럼 일 번 방을 나가주세요.
꾸물거리면 두 번째가 올 거야. 어딘가에 숨어서 상태를 살펴보자. 어디에 숨는 게 좋을까? 도서실로 가는군요. 그리고 입본장 안에 숨었다. 그때였다. 건물 안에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이 번 방을 나가주세요.
자, 결국 시작됐어. 여기에서 살육전이 시작돼. 섣불리 움직여서 걸리면 바로 권총으로 사살당하고 말 거야. 난 들키지 않도록 조용히 숨을 죽였다. 큰일이다. 방에 들어왔어. 내가 여기 숨은 게 들킨 건가? 아니면 우연일까?
세 번째 방을 나가주세요.
다시 건물 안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아무래도 방금 방에 들어온 사람의 발소리는 도서실 안을 탐색하면서 걸어다니는 것 같았다. 큰일이다. 언젠간 이 책장 근처까지도 올 거야. 갑작스러운 위기에 나도 모르게 호흡이 흐트러졌어. 어떻게 하지? 상대방의 발소리를 듣고 틈을 봐서 뒤에서 권총을 쏠까? 하지만 내가 그런 짓을 할 수 있을까? 아니야, 하지 말자. 상대방이 책장을 열 때까지 기다리자. 그리고 문이 열리는 순간 방아쇠를 당기자. 아무래도 사라진 것 같네. 아, 위험했어. 이제부터 어떻게 하지? 여기서 방금 그 사람을 쫓아가서 뒤에서 죽일 수도 있어. 하지만 총소린, 총소리로 내 위치가 들킬 가능성도 있어. 그렇게 되면 위험이 너무 커져. 그러면 지금은 쇼마 씨랑 린타로가 싸우는 걸 기다렸다가... 어? 방금 그 소리는 위층에서 들렸어. 설마 둘이 서로 죽이려고 하는 걸까? 그 순간 갑자기 방에 총소리가 울려 퍼졌다. 누군가가 권총을 쏜 것 같았다. 그 순간 갑자기 조용해졌다. 아마도 결착이 난 거겠지. 땀이 엄청나게 나기 시작했다. 난 내 권총의 방아쇠에 손을 가져다 댔다. 이때 살아남은 쪽의 등 뒤를 노려서 간다. 사람 죽이러 간다.
역시 네가 흑막이었구나.
이 목소리는 쇼마씨 목소리야. 그럼 이긴 쪽은... 응? 지금 흑막이라고 했나? 도대체 무슨 말이지? 쓰러진 린타로에게 권총을 겨누고 있는 쇼마씨가 보였다. 린타로... 이야, 쇼마가 이겨버렸누.
흠.
새 캐릭터의 드디어 활약인가?
드디어 신캐 활약인가? 여기서 쇼마 씨를 죽이면 내가 마지막 생존자가 될 거야. 권총을 쥔 손에 힘이 들어갔다. 떨리는 손으로 쏠 준비를 했다. 여기서 쇼마 씨를 죽이면 난...
이봐, 거기 있지? 유키나리.
그 직후 방 안에서 날 부르는 쇼마 씨의 목소리가 들렸다. 들켰어? 어떡해?
숨어있지 말고 나와. 걱정 마, 난 너 죽일 생각 없어. 이제 게임은 끝났어.
어? 게임이 끝났다고? 쇼마 씨.
그렇게 긴장하지 마. 안 죽인다고 했잖아.
쇼마 씨는 그렇게 말하며 권총을 떨어뜨렸다.
이제 안심되지? 물론 계속 걱정된다면 신체 검사라도 해도 돼.
알았어요. 믿을게요. 린타로는 죽은 건가요?
아니, 숨은 멎지 않았어. 그냥 기절만 시킨 거야.
그렇군요. 저기 쇼마씨, 게임이 끝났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이에요?
넌 벌써 어렴풋이 눈치채고 있겠지? 이곳에 모인 인간들의 공통점, 그리고 이 게임의 정체를.
이 게임의 정체? 그건 마지막인 전철의 방이 열렸을 때 솔직히 그 광경을 본 적이 있다고 생각했어. 늑대 게임은 그 사건이랑 관련되어 있어요. 오 년 전 전철 안에서 일어난 엽기살인 사건.
그래. 방금 린타로에게 들었는데 이 녀석은 그 오 년 전 사건으로 살해당한 가족의 생존자였나봐.
어? 어? 그 전철에 린타로가...
그래, 이 늑대 게임이라는 건 린타로의 복수극이야. 오 년 전 전철 안에서 일어난 엽기살인 사건. 이 사건에서 살해당한 사람들은 내 부모님이었어. 이제 전부 다 이해했지? 이 게임은 내 복수극이야. 역시 그렇구나. 음, 그 반응. 당신은 역시 눈치채고 있었구나. 그래, 교실에서 낯익은 롤링페이퍼를 찾았을 때 눈치챘지. 유야에게 유야가 죽어서 반 애들 모두 무척 슬퍼해. 오늘은 유야가 죽은 기념 파티를 열려고 해. 같은 반 아이들이. 그 롤링페이퍼는 몇 년 전에 내가 만든 거거든.
이봐 린타로, 왜 우리에게 복수하는 거야? 네 부모를 죽, 부모님을 죽인 건 유우야잖아.
분명 직접 죽인 건 유우야야. 하지만 내겐 이번에 모인 사람 전부 복수 대상이야. 각자 어떻게 관련됐는지 다르지만 틀림없이 모두 이 사건과 관련되어 있어.
모두 관련되어 있다고?
그래. 사건을 일으킨 유우야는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 어머니에게 모진 학대를 받았지. 게다가 유우야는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지독한 괴롭힘을 당했어. 이건 네가 잘 알 텐데? 아이다 유우야의 동급생이고 왕따 주범자였던 네가.
그래서 얘는 끌려가는 거구나.
그런데 그때 담임은 본 척도 안 했어. 그 녀석은 비겁하게도 자기를 지킬 생각만 했지. 학생들은 어떻게 되든 상관없었어. 가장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이었지.
혹시 오사무씨 말하는 거야?
맞아. 설마 자기 예전 담임의 얼굴조차 못 알아볼 줄이야. 뭐 그 덕분에 내 계획을 들키지 않고 계속 게임을 진행할 수 있었지만. 참고로 오사무씨 외에도 참가자 중에 당신 학교랑 관련된 인물이 있어. 그 녀석은 학교의 심리 상담사로 괴롭힘당한 유우야의 상담을 했, 담당했었어.
이 사람 아오리 씨인가?
그래. 그 사람은 학교 상담사였으면서 절망에 빠진 아이들을 도와주는데 관심이 단 일 밀리미터도 없었어. 그 사람은 심리학 분야에 대한 견해만 늘리기 위해 상담사라는 직책을 이용해 애들 행동을 분석하거나 일부러 상담하지 않고 방치하거나 하면서 애들을 상대로 실험을 했어. 그리고 유우야는 집에서는 학대를 받고 학교에선 괴롭힘을 당하면서 전, 정신 상태에 한계가 왔지. 그리고 중학교 삼 학년 여름 분노가 폭발한 거야. 유우야는 어머니를 죽였어. 그리고 그대로 소년 분류심사원으로 이송됐지. 그리고 그대로 범죄자 전용 정신, 정신병동에 입원했어. 하지만 그 사람의 담당의는 의사도 아니었어. 환자를 치료할 생각이 없고 환자를 경멸했지. 그 녀석은 필요한 양보다 훨씬 많은 양을 처방해서 증상이 더 악화된 환자가 끊이질 않았어. 유우야는 그 피해자 중 한 명이고 결과적으로 정신이 더 붕괴되고 말았어. 그 사람이 그 정신과... 아,
그 사람이 그 정신과 의사인 사토루 씨?
맞아. 그리고 약물을 의존하게 된 유우야는 더 강한 약을 찾고 불법 약물에도 손을 댔어. 인터넷으로 위험한 약물을 사고 그 약에 더 의존했지. 그 약을 판 사람이 코미야 치에야. 그리고 위험 약물의 영향도 그렇고 점점 더 위험한 행동을 해서 경찰, 경찰들이 나서야 하는 사건도 몇 번이나 일어났어. 원래대로라면 거기서 중죄를 짊어져야 했을 거야. 하지만 우수한 변호사 때문에 유우야는 극단적으로 가벼운 처벌을 받고 끝나고 말았어. 그 변호사는 자기 커리어를 더 쌓기 위해 다른 변호사가 하고 싶지 않은 사건을 적극적으로 담당했어. 사건의 선악보다도 자기 실적을 남기는 게 중요했던 거야. 그게 변호사인 미호씨야. 그 결과 원래 긴 시간에 소년원에서 있어야 했던 유우야가 단기간에 자유의 몸이 된 거지.
하지만 경찰도 바보는 아니야. 유우야는 요주의 인물로서 경찰이 관찰 대상이 됐어. 그러나 유우야의 관찰 담당이 된 경찰은 그 인물을 소홀히 했지. 그 경관은 예전부터 계속 근무 태만 때문에 지적받은 경찰이었어. 그게 코지마 타케오야. 그런 무책임한 사람들의 행동 때문에 유우야가 생겼다고 생각했어. 그리고 이 사건이 일어나서 난 부모님을 잃었지. 그 후 내 삶은 부모님을 잃은 절망에 맞닥뜨려 지옥 같은 나날을 보냈어. 하지만 그런 날 더 궁지로 몰아넣는 일이 일어났어. 궁지로 몰린 일이 있었다고? 그래, 난 미디어의 좋은 먹잇감이었어. 아직 고등학생이었던 날 집요하게 취재하고 그걸 잡지에 우스꽝스럽게 게재했지. 그게 마키씨야? 맞아. 게다가 이 사건을 집요하게 찾아내서 인터넷에 공개하는 녀석도 나타났어. 어디에서 입수한 건지 알 수 없는 상세한 정보를 인터넷으로 뿌렸어. 충격적인 내용을 써서 주목받고 게다가 그 사이트로 돈을 벌었어. 사람의 불행을 돈벌이 도구로 쓴 쓰레기 같은 자식. 그게 니이무라 코우야. 그리고 인터넷을 통해 유우야의 기사가 나돌게 되고 유우야가 사회를 크게 바꿀 수 있는 혁명가라고 주장하면서 유우야를 신격화하는 바보 같은 녀석들도 나타났어. 그 단체의 리더가 유우토야. 그리고 남은 유키나리, 리츠, 타쿠야. 이 사람은 그 사건이 일어난 날 같은 전철에 타고 있었어. 그 녀석들도 타고 있었다고? 그래. 그래도 그냥 같은 전철에 있었다는 것만으로는 복수의 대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왜 내가 그 녀석들에게 복수하고 싶다고 생각했을까?
그건 우리가 린타로의 가족을 못 본 척해서.
맞아.
그날 전철은 비어있었어요. 그리고 갑자기 전철 안에서 날붙이를 가진 남자가 날뛰기 시작했죠. 전 서둘러 옆 차량으로 도망쳤어요. 그리고 린타로 가족은 뒤늦게 도망쳤어요. 옆 차량에 도망친 사람은 저를 포함해서 세 명. 그리고 우린 린타로네 가족을 버렸어요. 급히 옆 차량으로 도망친 저흰 늦게 도망친 가족을 남기고 옆 차량의 문을 잠갔어요. 얼마 뒤 린타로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렸고 하지만 열 수가 없었어요. 바로 뒤엔 유우야가 있었으니까. 지금 열면 우리도 휘말릴지도 모르니까. 저흰 그분의 목소리를 무시했어요. 후 린타로의 어머니는 유우야에게 무참히 살해됐어요. 이게 그날 전철 안에서 있었던 일의 전말이에요.
그래. 그리고 그날의 사건이 일어나는 원인이 됐지. 모든 인간에게 복수한다.
설마 린타로가 오 년 전에 일어난 사건의 피해자였다니.
이봐, 유키나리.
네.
여기서 린타로 죽이자.
네? 네?
이 녀석이 우리한테 사람을 죽이라고 한 흑막이야. 이 녀석은 복수를 위해서라고 해도 몇 명이나 되는 사람들의 목숨을 뺏었어. 최악의 살인귀야. 이 녀석은 사회의 암이야. 이런 녀석이 살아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여기서 죽이자.
하, 하지만
너도 이 녀석을 용서할 수 없잖아. 아니면 넌 이 살인귀 편을 들어줄 거야?
그런 건...
그럼 자, 빨리 권총을 쥐어. 이 녀석의 숨을 끊는 거야.
이대로 방아쇠를 당기면 린타로를 죽일 수 있어. 빨리 린타로를 죽이고 이런 웃기지도 않은 짓을 끝내자. 하지만 내가 살기 위해 또 누군가를 희생시키는 거야? 지금까지랑 마찬가지로. 옛날에 소중한 친구를 버렸을 때처럼. 권총을 든 손이 떨렸다. 무서워. 하지만 난 살고 싶어. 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목숨은 어떻게 되든 상관없는 거 아니야? 분명 친구가 자살한 그날부터 난 나 자신과 마주보려고 하지 않았어. 그리고 그 사건이 일어난 날에도 난 도망쳤어. 그리고 그 후에 나날도. 하지만 다들 그렇잖아. 다들 자기가 가장 중요하잖아. 자기 희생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려고 하는 사람은 없잖아. 그러니까 내 생각이나 삶의 방식은 틀리지 않았어. 이게 보통이야. 이게 정상이야. 난 살고 싶어. <laughs> 내가 방아쇠를 당기려고 했던 순간이었다. 그 순간 나와 쇼마씨는 지면에 쓰러졌다. 어라? 복부에 강렬한 통증을 느꼈다. 그리고 내 손에 따뜻한 액체가 느껴졌다. 아무래도 뒤에서 쏜 것 같았다. 이건 도대체 누가 날 쏜 거지? 이 목소리 들은 적 있어. 어? 왜, 왜 당신이, 왜 당신이 살아있는 거야? 의식이 조금씩 멀어져가는 걸 느꼈다. 난 곧 죽게 되겠지. 멀어지는 목소리가 어렴풋이 들렸다.
미사키인 것 같은데? 음.
똑같으려나? 음.
무슨 뜻이야? 난 희미해지는 목소리로 물었다. 처음부터 우리를 탈출시킨 생각은 없었던 거야?
아니야. 넌 여기서 나갈 수 있었어. 그래, 모두 살 수 있었어. 이건 평범한 복수극이 아니야. 널 시험하고 싶었던 거지.
뭐라고? 우릴 시험한다고? 그렇구나. 난 결국 마지막까지 도망쳤어. 계속해서 이 늑대 게임의 진상, 그리고 너희가 우리에게 깨닫기를 바란 것, 그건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때 난 의식을 잃었다. Normal end.
너말라.
음.
음.
지금 느끼는 기분을 저는 약 사십 명의 시청자들과 느끼고 있기 때문에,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맞네.
굳이 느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응?
축하합니다. True end는 다음 조건을 달성하면 개방됩니다. 노멀 엔딩 클리어하고 스토리 부속 스토리 한 개 개방한다.